지금 우리가 지금 전세 보증금 이런 문제가 좀 많지 않습니까?
음. 아, 그 문제가 진짜 많이 터졌죠.
예, 예,
전세 사기부터 해서 뭐 요즘 집값이 올라가고 내려가고에 따라서 또 예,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저뿐 아니라 그 전문가들 많은 분들이 이 전세제도 자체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이제 회의적인 시각들.
음, 음. 아, 네.
왜냐하면 또 대한민국에서도 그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 유일한 제도란 말이에요.
음.
이건 그 자체로서 조금 이게 뭔가 조금 그 기괴한 정상적이지 않은 그런 제도가 아닐까라고 하는 부분이 이번 그 이제 뭐 갭 투자, 뭐 전세 사기 이런 걸 통해서 여실하게 지금 드러나면서 그 전세 제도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그렇죠. 정상적이지 않은, 어, 예, 네.
예.
하고 뭐 요즘 말 많아가지고 이제 전세가 이제 많이 이제 없어질 거다 했는데 또 요즘 전세 또 많이 안 없어진 것 같더라고요.
그래요. 그게 이제 한번 이렇게 관행으로 굳어진 우리가 습성화된 습관화된 이런 부분들은 한 번에 단방에 끊어내기가 힘들거든요.
예. 음, 아, 습관. 음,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1, 2년 된 게 아니라 수십 년간 돼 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금 줄어드는 듯 하면서도 조금 잊을만 하면은 또 조금 오르고 비율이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음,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제도로서의 전세 문제 이런 부분을 좀 냉정하게 봐야 되지 않을까.
음, 음. 아, 이제는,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일단 조금 다른 나라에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왜 우리나라만 있는 걸까?
음,
이런 이제 그 생각을 의문을 좀 가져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실무에서 보면 이게 보증금을 뭐 제대로 못 빼서 뭐 집값이 좀 내려간다거나 또 집주인이 뭐 세무 문제가 있다거나 이런 것 때문에
그렇죠. 음, 음. 에, 사업이 망했다든가 이러면 또, 예,
그렇습니다. 세입자가 지금 아무리 뭐, 주민등록하고 확정일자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 주인의 어떤 신용상태 때문에 그 보증금 돌려받는 이런 부분에서 되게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예전 기준으로 보면은 아이고, 그 사람 참 그 재수가 없다. 왜 해필 그런 사람을 만나서.
음. 그러니까 그런 집을 왜 들어가서, 예,
그렇지, 이제. 근데 이제 그게 본인의 뭐 세입자 본인의 부주의라면
잘, 어,
본인 탓을 할 수가 있을 텐데 그게 이제 세입자는 주의를 충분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네, 음, 그렇죠. 그 집주인에 관해서 뭐가 생긴다든지 하면, 음,
근데 이제 그렇죠. 세금 문제가 대표적인데요. 세금 문제가 걸려있는 이런 집주인하고 계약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그 집이 경매 들어갔을 때 세금이 우선적으로 받아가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런 거라든지 어쨌든 이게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는 부분을 최근 들어서 이렇게 많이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음, 아,
그러니까 옛날에 그냥 좀 운이 없다라고 치부했던 부분을 이게 운의 문제가 아니라 전세 제도 자체의 구조적인 문제가 아닐까.
음, 아, 원래, 예, 원래의 문제.
예, 예. 그러니까 전세 제도가 내포하는 속성, 그게 문제가 있는데 우리가 그걸 갖다가 아, 그 세입자가 운이 없어가지고 해필 그 집에 들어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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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런 식으로 그냥 간과해버리는 그런 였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예.
어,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뭐 이런 그 전세 제도 두고, 그러면 왜 다른 나라는 전세 제도가 없을까라고 해서, 가끔씩 뭐 그 나라에 가서 전세 제도를 인터뷰하는 그 이제 보도가 좀 있었거든요.
음, 음, 어, 음,
이게 전세 제도가 여기는 왜 없을까요?
음,
그리고 우리나라는 전세 제도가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이러는 인터뷰를 해보면 저는 되게 이제 놀랬던 것이,
음,
그게 가능하냐 도대체.
그 큰 돈을, 어, 어,
그 큰 돈을 잘 모르는 집주인한테 덜컹 집값에 그 육박하는 돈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걸 그냥 맡긴다는 게 도대체 가능하냐.
음,
이제 제가 본 건 미국이었는데, 미국 그 중개인이었거든요. 부동산 브로커.
어,
근데 그 사람한테 이제 물어보니까, 아, 그거는 지금도 미국에 없지만 그걸 도입한다 그래도 안 될 것 같다.
음,
왜냐? 신뢰가 바탕이 안 된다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신뢰가.
어,
그걸 어떻게 세입자를 설득하는, 아, 그 돈을 내시면 나중에 돌려드릴게요 라고 하는 부분이 도저히 설득이 안 될 것 같다는 겁니다.
음, 음, 아,
그게 그 인터뷰를 보면서, 야, 이게 정상적인 생각이구나.
어.
아,
저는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아니, 이 집값이 만약에 5억이면, 전세가 2억 5천이면, 여기 안전하네.
음, 음, 네,
우리나라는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예, 그렇죠.
그죠? 근데 외국은 그걸 이해 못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아무리 5억이라도 2억 5천, 3억이라는 돈을 어떻게 맡기냐, 사람한테.
그러니까, 예, 예.
음,
그게 이제 외국 같으면은 또 이제 그 어떤 파이낸싱 빌려서 집 사는 그 세입자가 그만한 돈을 갖고 있으면 사실은 그만한 돈을 가지고 집을 살 수도 충분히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대출, 예.
그죠?
대출이 많이 나오니까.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걸 그 큰 돈을 집을 안 사고 그냥 집주인한테 맡겨버린다는 게 그게 이제 납득이 잘 안 된다는 겁니다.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보면서 아, 이게 그 전세제도가 조금 뭔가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요즘 들어서 많이 하게 되는데,
음, 음,
일단 우리가 이제 전세 그 보증금 이 부분이 워낙 크고 재산에서 중요한 비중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단순히 이제 현실적으로 그 뭐랄까요.
음. 네, 그렇죠.
전세 보증금이 제대로 안 빠져가지고 제대로 못 받아서 물론 이제 뭐 10억을 걸었는데 그중에서 뭐 8억만 받는다든지 그런 문제도 생기지만 늦게 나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음, 음.
어,
그렇죠. 그래서 다른 계약도 깨지면서 분쟁 걸리고 여기 분쟁 걸리고 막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깨지고 그랬죠. 예, 예. 여기 이사집에서 돈을 받아야 그때 받아야 또 바로 받아서 이사를 가고 이런 그 소위 말하면 줄줄이 사탕인데 그게 못 빠짐으로써 전체가 다 이제 막 그 혼란 <laughs> 혼란에 빠지게 되는.
어, 잔금을 하고 뭐, 예, 예, 무너지는 거죠. 예, 니 탓 내 탓하게 되고 막, 예,
그렇죠. 근데 그게 이제 보증금이 아니라 월세라 그러면 월세 렌트라 그러면은 그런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보증금 액수가 얼마 안 되니까 그죠?
조그만, 예,
근데 이제 그게 거의 전 재산에 비슷한 큰 돈이기 때문에 다른 그 경제 계약 문제에 크게 영향을 미친단 말이죠.
음, 음, 그렇죠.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지금 생각하게 되면 아, 이게 참 후진적이구나.
아, 되게 후진적 같아.
후진적이구나.
예,
예, 그런 이제 어떤 그 하나의 그 현상, 하나의 문제 때문에 다른 그 여파가 많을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는 기본적으로 제도가 깔끔하지가 못하잖아요.
음, 음, 어.
그죠?
와, 근데 어떻게 보면 되게 전세제도가 장점이 있는데 단점이 너무 크니 그죠?
네. 음.
위험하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현실적으로 이제 보이고, 이제 예전에 이제 예전부터 이런 전세 제도가 있었고, 별로 이렇게 거부감 없이 전세 제도를 받아들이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사회적으로 어떻게 했냐면은 아, 이 전세를 그 현재 전세가 존재하고 있고 또 이게 어떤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전세를 좀 안전하게 하는 방법으로 우리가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그 대항력 확정일자, 어, 대항력 우선 변제권 이런 제도를 만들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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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전하게. 어, 음. 확정일자. 음, 음, 네.
그래서 그 세입자가 주민등록을 하고 전입신고를 하고 그 다음에 확정일자를 받게 되면 어떤 보호장치, 보증금에 대한 보호장치를 마련해뒀단 말이죠.
음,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게 점점 점점 이제 그걸 믿고 또 그런 제도가 있으니까 또 전세 제도가 더
활개를 쳐죠. <laughs> 예, 활성화되죠.
활성화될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이게 지금 전세 제도의 어떤 좀 팽창, 전세 제도가 줄어들어야 되는데 전세 제도가 그 확장돼 늘게 되는 그런 원인이었던 것 같아요.
음, 늘게 되는. 음, 음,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아무래도 이게 이제 우리가 원래 정상적인 보증금 담보 방법은 전세권이라든지 그다음에 저당권이라든지 이런 식의 이제 물권적인 조치가 정상적인 방법인데 이걸 그 전세권, 저당권 이런 부분들은 임대인의 동의도 얻어야 되고 그다음에 돈도 제법 들어가고 이런 거니까 세입자가 좀 편리하게 뭔가 보증금을 지키기 위한 수단으로 전입신고하고 그냥 확정일자 정도로 그 장치를 만들자라고 해서 맞습니다.
음, 저당권. 어, 음, 그렇죠. 돈도 들어가고, 예, 예, 음, 특별법으로, 예, 예,
특별법으로 만들자라고 해서 제도를 둔 건데 그 제도가 지금 보면은 불완전한 겁니다.
그렇죠. 허점이 있죠.
불완전한 겁니다.
예,
이게 대표적인 게 이제 그 대항력의 발생 시점 자체가 전입신고한 다음 날 0시.
음, 다음 날 0시.
예.
<laughs> 하도, 하도 외워서.
예. 그렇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이제 전입신고를 언제 했는지 하는 부분이 잘 시간적으로 드러나기가 어려워요.
어,
제도적으로.
어,
그게, 원래 이게 이제 주민등록법이
음,
원래 이제 인구의 어떤 동태, 사람이 이사가고 나가고 하는 그런 부분에 그 행정적인 관점에서 그런 걸 파악하기 위해서 만든 제도 아닙니까?
음, 음. 아, 임차인 보호가 아니라 주민들의 관리를 위해서 만든 건데, 이걸 임차인 관리로 쓰고 있군요, 지금.
그럼요. 그렇죠. 예, 예. 전입신고 들고 나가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원래 목적 자체가 다른 건데, 그걸 가지고 이제, 임대차 보증금의 보호장치로서 하다 보니까 불안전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행정인데,
그러니까 이제 그 불안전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다음날 0시로 하는 그런 한계를 둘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음, 그럴 것 같아요.
그죠?
시간을 뭐 찍어줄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예.
몇 시 몇 분, 뭐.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면 그것 때문에 결국은 이제 우리가 지금 뭐 자주 이야기하는 부분이 그 저기 보증금 잔금 내고 이사 가는 날, 이제 전입신고를 하게 되는데 그날 주인이 저당권 잡으면 꼼짝없이 이제 뭐 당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음, 예. 그날 저당권을 잡아버리면 끝나는 거지. 예.
그거는 뭐, 법을 알고 모르고를 떠나서 저라도 사실 달리 대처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음. 그렇죠. 예, 그건 누구도 어떻게 알아볼 수가 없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음,
내 돈 10억을 만약에 보증금인데 10억을 그런 식으로 주인한테 이제 맡기는데 그 주인이 그런 이제 그 어떤 좀 헐짓을 해버리면 무모한 짓을 해버리게 되면 꼼짝없이 보증금을 다 날릴 수가 있거든요.
음, 예. 그렇죠.
그런 제도를 믿고 우리 인생을 건다는 것은 제도적으로 그 결함이잖아요, 그게.
아, 음, 그러니까, 아,
그죠? 그거는 어떻게 뭐 대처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도가 이러니까 뭐 이런 부분을 대처하기 위해서 뭔가를 하라.
음, 음,
물론 이제 대처할 방법이 있죠. 아까 제가 원칙적으로 전세권하고 저당권이 예, 예.
무조건 들어가게. 음,
그걸 이제 하면은 돼요.
그런
물권적인, 음,
임대차 보호법의 대항력 우선 변제권 이런 부분이 한계가 있다라는 부분을 생각하고 전세권이나 뭐 저당권이나 이런 부분을 딱 들어가는 날 하게 되면은 이제 그 어느 정도 장치가 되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주인이 이제 그런 짓을 하는 그런 경우가 비율적으로 보면 얼마 안 되잖아요.
음,
그죠?
그렇죠. 뭐, 진짜, 뭐, 만에 하나, 예, 나쁜, 음,
맘 먹고 정말 문제가 있는 나쁜 사람, 그런 특별한 경우에만 그렇게 하니까 그런 경우를 위해서 내가 한 100만 원을 써야 돼?
예. 그러니까.
200만 원을 써야 돼? 요런 이제 약간 그 의문이 드는 겁니다. 아까운 거죠?
그렇죠.
예, 아까운 거죠.
매번 할 때마다 저당권하고, 또 해지하고, 하고 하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만약 그걸 물어보더라도
음,
그런 그 문제가 발생할 확률이 너무 낮으니까, 아, 이걸 저당권이나 전세권 하셔야 돼요 라고 권해드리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예.
왜 그렇게 돈 쓰게 하나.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예. 근데 이제 그걸 안 하게 되면 틀림없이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렇죠.
마음 먹고 하는 사람한테는. 예. 그런 이제 부분이 틀림없이 있는 거고요.
음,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제 제가 기사를 좀 보니까 그거를 요런 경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정부가 그 시중은행 5대 은행하고 제휴를 해서
음, 음, 들은 것 같습니다. 예, 음,
확정일자를 대출해 줄 때 확정일자를 그 집에 확정일자가 있는가 없는가 요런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권한을 이제 5대 시중은행한테 주는 거예요.
확인하고. 예, 예,
그래서 시중은행이 이제 그거를 대출하기 전에 집주인이 만약에 우리가 가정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음.
그날 세입자가 이사 오는 날
음. 은행은 몰라요.
은행은 모릅니다.
예, 모르는데.
예. 세입자가 큰 돈을 딱 맡겼는데 그날 바로 저당 설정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사, 우리, 예, 예, 주인이.
그러면 은행이 이제 그거를 만약에 떼볼 수만 있다면, 확정일자가 있는지 없는지를 떼볼 수만 있다면, 이거 확정일자 받았네 라고 해서 그거를 취급을 거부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렇죠. 음.
그런 이제 부분을 마련하겠다, 앞으로 하겠다라고 이제, 지금 제가 알기로는 우리은행인가요?
아직은 시행 안 하고 있잖아요. 음.
은행 한 곳하고 시범적으로 했어요.
아, 테스트 했어요.
했습니다. 예, 그랬더니 반응이 좋아서 그거를 이제 5대 시중은행으로 확대를 한다 하더라고요.
음, 어,
근데 그게 이제 뭐 4월인가 5월인가 뭐 이렇게 이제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빨리 다 넓혀야 되는데, 저축은행도.
근데 이제 그거를 개인정보의 영역이거든요, 또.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뭐, 대출 금융회사 이런 데다 모든 다 넓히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고 하니까 지금 그냥 5대 신용은행으로 아직은
음. 아, 이 작정하는 사람들은
했더라고요.
그렇죠. 또 다른 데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5대 은행 말고 <laughs> 다른 데가 작정하면 작정하는 건데 은행 5대 은행 가겠습니까?
다른 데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게다가 이제 우리가 이런 생각도 하셔야 되는데, 그러면 5대 신용은행은 그러면 그걸 꼼꼼히 볼 수밖에 없느냐라고 하면은 사실은 그런 확신도 없어요. 왜냐하면 5대 신용은행이야 사실은 그날 확정일자를 했는지 안 했는지 상관없이 지금 현행대로 하더라도 그 대출 금융회사는 보호를 받지 않습니까?
음.
우선순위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뗄 일이 없잖아요.
그죠? 뺄 일이 없죠.
예.
근데 그걸 굳이 뭐 확인해가지고 더 자세히 확인해야 될 어떤 경제적인 필요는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권한을 줬다라고 해서 그 5대 신용은행이 무조건 철저히 다 볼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좀 잘못된 것일 수는 있죠.
음.
은행이 이제 이런 분쟁에 휘말리기 싫어서 그냥 한번 참고용으로 떼볼 수는 있을지언정 그걸 안 떼본다고 그래가지고 은행이 손해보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은행이 책임을 물을 수도 없고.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자체가 어떤 적어도 이제 5대 신용은행의 어떤 그 대출 문제 이런 부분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그런 방법이 될 수는 없다.
음. 음. 그렇죠. 빠져나가려면 뭐 은행
게다가 다른 금융회사들은 또 허점이 또 계속 열려 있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음. 작정하면 빠져나갈 구멍들은 다 있죠. 진짜 작정하는 사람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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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보면은 아, 이게 분명히 그 구멍이 있는 제도인데 이런 부분을 그대로 두고 방치하면서 이걸 그대로 제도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요즘 많이 드는 거예요.
음. 해야 되나? 음.
물론 이제 그 지금 뭐 갭투자 사기 이런 거를 보면은 그 시세가 파악이 안 되는 그런 빌라들, 이런 빌라들의 이제 전세 보증금 잔뜩 받아서 안 갖고 튀는 나몰라라 하는 이런 사기들, 이런 창궐은 물론이지만 그 외에도 다른 상품들, 아파트 같은 이런 부분들은 말씀하신 것처럼 뭐 시가에 비해서 이제 보증금 비율이 뭐 50% 그러죠.
음. 어, 튀는, 음, 음, 60%뭐 어느 정도.
안전하게 보이긴 한데 그런 이제 세금 문제라든지 또 아까 확정일자 그 우선 변제권 이런 부분이 발생하는 시점이 다음날 0시라고 하는 그런 한계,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방치하기는 좀 어렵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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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많이. 그리고 아파트들은 뭐 그래도 약간, 그런데 빌라들은 진짜 그런 거 많이 하려면 또 할 수도 있고, 당하는 사람 많고, 막 다가구는 막 전체가 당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거 보면 진짜 아찔아찔합니다, 진짜.
음, 음, 음.
그 사회 초년생들이 다 자기 보증금 8천 1억을 다 날려갖고 막 얻어가지도 못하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뭐 이제 계기로 해서 전세 제도를 한번 다시 돌아보고 과연 이게 바람직하냐라는 부분으로 정책을 조금 그 다시 바라보면서 이게 과연 정부가 줄여 나가야 될지 늘려 나가야 될지, 우리가 대표적인 게 전세 보증금 대출이지 않습니까?
음, 음, 어. 아, 그러니까 그 포퓰리즘 같이 그런 거 많이 해주면 안 되는데 너무 많이 해주니까.
정부가 이제 그거를 지원해주고, 그렇죠. 예. 그게 마치 이제 그게 없는 사람들 도와주는 것처럼 이렇게 그 취지가 그렇지만 그걸 지금 도와주는 것이 장기적으로 먼 그 미래로 봐서 그게 우리 제도에는 저는 그 좀 악영향을 끼칠 것 같다.
음, 그러니까요.
그런 생각입니다.
돈을 함부로 빌려주면 하여튼 지금 줄였다고 하잖아요. 뭐 공시가의 140%에 뭐 80%만 해준다고 원래 90%였다가 150%에 90%였다가 줄여갖고 뭐 하여튼 당황한 사람들은 좀 있더라고요.
네, 네, 예, 음,
보증 금액이 확 보증 가입하려 그래도 금액이 너무 낮아가지고
네. 뭐 이제 수요자들도 당황했지만 사기꾼들이 제일 당황했겠죠.
음 그래서 많이 당황했어요 했죠.
그러니까 그렇죠.
예, 진짜.
예. 또 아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또 나름대로 방법을 찾아갈 겁니다.
어
그 사람들이 얼마나 그렇죠.
그렇죠. 지금 놀라서 가만히 있지만 또 이렇게 막 찾고 있을 거예요. 뭐가 있나 뭐 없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래서 뭐 지금 이게 전세 제도를 그대로 유지하고 우리가 그런 뭐 그 임대인의 어떤 그 불법 행위 이런 부분을 생각해서 뭐 큰 돈을 들여가지고 뭐 전세권, 저당권 이런 설정을 하는 해야 되는 이런 선택지보다는 저는 조금 그래도 월세를 더 주더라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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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반전세나 월세로 완전히 전환을 하는 게, 그러니까 이제 이걸
어. 아, 보증금이 큰 월세를 하든지 아니면 보증금이 작은 월세를 하든지 하여튼 월세를 내는 걸로 이렇게 좀 가자.
음, 예, 예. 그러니까 전세금만 순수한 전세를 하게 되면 그게 이제 세입자한테 더 싸다, 경제적으로 유리하다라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선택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런데 그 부분이 잘못된 생각일 수 있다. 왜냐하면은 그거를 전세제도라는 게 위험한 제도이기 때문에 이걸 여러 가지 장치들, 법률 자문도 받아야 되고, 아까 전세권, 저당권 설정 비용도 들어가야 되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감안한다면 그 비용이 그 비용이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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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어서 결국은 이게 비용적으로도 따지고 보면 싼 것은 아니다.
그렇죠. 뭐 그닥 이렇게 싼 것도 아니다.
아니다. 예. 그러니까
그리고 요즘 또 보증보험 많이 든대요.
네.
아파트 빼고는 빌라는 거의 다 보증보험을 들게 한대요. 들고 싶어 하고 막 전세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또 그 비용 들어야잖아요, 임차인.
맞습니다. 맞습니다. 보증보험료.
응, 응,
그런 부분도 무시할 수 없고. 이제 그런 걸 다 따지고 보면은 이게 결코 금전적으로도 유리한, 저렴한 이런 그 방법은 아니기 때문에 반전세, 월세 이런 걸로 좀 유도하는 것이 정부가 조금 정책적으로 드라이브를 거는 것이 좀 필요해 보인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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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활성화. 어.
그런 말씀입니다.